자, 아, 일 절 가사와 계이름이 조금 외워주셨나요? 어, 마지막으로 일 절 가사와 계이름을 한번 반주에 맞춰서 불러보도록 합니다. 가능하면은 책을 안 보고 부르도록 하고, 어, 계이름은 여러분들의 그 보조 자료에 있습니다. 보면서 다 못 외운 사람은 보면서 해도 되겠습니다. 계이름입니다. 도미솔, 도시라솔, 레미도. 자, 대단히 오늘 수업하느라 대단히 수고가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즐거운 봄을 리코더를 가지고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코더를 준비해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리코더 이외의 악기도 자기가 연주를, 연주가 가능한 학생은 준비를 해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하느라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